뷰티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면 맞춤형 화장품 국가자격증에 대해서는 꼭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. 관련 전공 학과에서도 입시에 가점을 주겠다라고 하는 학과들이 늘어나고 있고, 취업의 전선이 될 때 기업에서도 이제 우대를 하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, 직무에서의 사실 역량 강화가 확실히 되고, 기업들도 다 이러한 사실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대를 하는 부분도 있는 거고요. 화장품의 성분에 대해서 또 법적인 규정에 대해서 이런 내용들이 적힐 수 있는지 아닌지 깊이 있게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여러 번 반복할 생각으로 빠르게 분산학습을 좀 해보겠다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주최기관이 공식적으로 변경이 됐습니다. 작년에는 6월달이었는데 올해부터는 10월달로 바뀌었고, 내년부터는 1년에 2번 국가적으로 이 자격증을 더욱더 활성화를 시킨다라고 하는 의지를 담고 있다라고 보셔도 되거든요. 대한민국에서 인정하는 유일한 단 하나의 화장품 자격증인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자격시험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저희가 응원하고 지지하겠습니다.